띵동띵동 무지개꽃 이야기. 숲속 아이 숲속에는 무지개꽃이 활짝 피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영찌기 영영차 영찌기 영차. 우와, 무지개꽃다. 안녕 안녕. <laughs> 난 나는 개미야. 어, 난 그런데 저기 저기 저기를 지나가야 되는데 커다란 웅덩이가 있어서 지나갈 수가 없어. 어. 개미야 개미야 울지마. 내가 널 도와줄게. 짜자잔. 멋진 꽃잎 가져다가 <laughs> 같이 이용해서 가렴. 우와, 좋아 좋아. 꽃잎 타고 둥둥둥둥 떠서 갈 수 있을 것 같아. 무지개 꽃아 정말 정말 고마워. 오, 그런데 그때였어요. 쿵쿵 쿵쿵. 어, 난 파티에 가야 되는데 멋진 의상이 없어. 어떡하지? 어, 안녕. 난 무지개꽃이라고 해. 걱정하지 마. 내가 멋진 잎을 나누어 줄게. 짜자잔. 어때 어때? 이렇게 멋진 옷을 입으니 파티에 갈 수 있겠지? 우와, 무지개꽃아 정말 고마워. 나 어때? 나 정말 이쁘지? 난 이제 파티에 갈 수 있을 것 같아. 랄랄랄랄랄라 파티에 가자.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오, 그런데 그때였어요. 찌직찌직찌직 찌직찌직찌직. 아우, 햇살이 너무 따가워서 정말 더워 더워. 이를 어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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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덥다. 안녕, 난 무지개꽃이라고 해. 내가 예쁜 잎을 나누어줄게. 잠깐 기다려봐. 짜자잔. 오, 우와, 잎으로 솔솔솔솔솔솔 바람처럼 부채를 만들었더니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에, 나 정말 시원해졌어. 오, 무지개꽃아 고마워. 찌찌찌찌찌찌찌찌. 아, 아유, 어떡하지? 우리 딸 생일인데 멋진 선물이 없는데 어디 가서 찾으면 좋을까? 여기 있을까? 저기 있을까? 안녕, 예쁜 새야. 내가 멋진 잎을 나누어 줄게. 어서 가져가렴. 아우, 정말 고마워. 이렇게 예쁜 잎을 가져가면 우리 딸이 정말 정말 좋아할 거야. 고마워, 고마워. 그런데 그때였어요. 우르릉 꽁꽁꽁꽁 하더니 주르르르르 주르르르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어, 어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비가 내리고 있어. 어쩌지, 어쩌지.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이고 차가워. 비가 내리네. 어떡하지? 어, 고슴도치야, 기다려봐. 내가 예쁜 잎을 나누어 줄게. 짜자잔. 이렇게 잎을 쓰고 가면 비를 맞지 않을 거야. 우와, 진짜 고마워. 무지개꽃 덕분에 나는 나는 비를 안 맞고 갈 수 있어. 영치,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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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 무지개꽃은 모든 잎을 나누어 줬더니 오, 너무너무너무 추웠어요. 그러자 무지개꽃은 깨구닥 하고 쓰러져 버렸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무지개꽃 위로 우와, 예쁜 무지개가 활짝 폈지 뭐예요. 아, 그렇구나. 무지개꽃이 쿨쿨 잠을 자는 공간에는 이렇게 아주 예쁜 무지개가 활짝 피었나 봐요. 오늘 이렇게 재미있는 알록달록 무지개 만나러 여행 한번 가볼게요. 잘 들었다고 박수.